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여기 용화사고요. 오늘은 효소로 청을 달일 거예요. 해마다 이때쯤이면 효소로 청을 담거든요. 청을 담아서 겨울에 드시면 좋기 때문에 청을 담습니다. 기본 재료는요, 오늘은 도라지청을 만들 거예요. 도라지청을 만들어 가지고 감기에 좋은 도라지청을 효소로 담아 보겠습니다. 주재료 도라지예요. 도라지를 효소 빼놓은 건더기예요. 이거는 많이 넣지 않고요. 한 절반 정도 넣을 거예요. 저기 식감 때문에 이건 도라지는 넣어요. 왜냐면 청을 한 스푼 드실 때 그냥 삼켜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장기침 날 때는 씹어가지고 목을 발라가면서 드셔야 돼요. 그래야 장기침이 금방 멎어요. 그리고 이거는요, 개복숭아하고요, 수세미하고 도라지 청, 아니, 도라지 효소를 뺀 효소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거는 백약초예요. 백약초 100가지 이상을 채취했다가 효소를 담아 놓은 거예요. 이건 한 3년 됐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요, 은행이에요. 은행. 은행 효소를 담아 놓은 거예요. 은행이 기관지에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은행 효소를 담아 놨던 거고요. 요거는 더덕이에요. 더덕을 효소를 담은 거예요. 더덕 효소 담아 가지고 건더기 일부는 장아찌를 담습니다. 저희는. 그래가지고 몇 가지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인데 한 15가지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끓이는데 한 18시간 걸릴 거예요. 농축시키는 거예요. 이거를 농축시키면, 이 정도 농축시키면 많이는 안 나와요. 그래도 농축을 시켜 놓으면 드시기도 좋고 또 이렇게 관리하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집에 효소 같은 거 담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효소는 드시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집에서 다리셔가지고 같이 섞어가지고 다리셔가지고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효소를 담아 보겠습니다. 연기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일단 불을 켰어요.
처음에는 불을 세게 넣어야 돼요. 끓이는 동안. 그리고 이거는 영지버섯이에요. 산에서 채취에다가 쪄서 말려서 이렇게 썰어 가지고요. 냉동 보관하면 좋습니다. 언제든지 쓸 수가 있어요. 이것도 넣어야 돼요. 이렇게 끓이시면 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꺼내놓을 수가 없고요.
건더기를 너무 많이 넣으면요, 국물이 적기 때문에 건더기는 절반만 넣을 거예요. 이 정도 넣고요. 이게 연기버섯이에요. 써서 말려놨다가 씹어 드실 때 씹히는 거 드시고 안 씹히는 건 연기기 때문에 그냥 뱉으시면 돼요. 요 정도 한 8홉 정도 넣으시면 한 3분의 1 정도 나와요. 3분의 1에서 조금 더 나오나 봐요. 한 18시간 끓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요, 나물을 좀 많이 넣고요. 처음에는 나물을 많이 넣어야 돼요. 그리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죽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넘쳐버리면 한 개도 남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18시간은 지키고 앉아 있어야 돼요. 저어야 되고요. 또 끓으면 좀 덜 끓게 해야 되고요. 불도 조정해야 되고요. 꼼짝 안 하고 오늘은 청을 달여야 됩니다. 18시간 정도 걸리니까 잠시 후에 다시 켜겠습니다. 이렇게 거품들이 생기면요, 이 거품들은 이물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져내야 돼요.
아우, 뜨거. 그리고요, 이제 약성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요. 도라지는 아시죠? 기관지에 좋다라는 거. 그리고 삼채도 기관지에 좋고요. 그리고 수세미도 기관지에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 가지는 기관지에 좋아서 꼭 넣어야 하고요. 그리고 개복숭아는요, 원기회복이라 그래서 뭐 남자분들이 좋다고는 하는데, 그건 원기회복이기 때문에 남자 여자 구분 없이 몸에 굉장히 좋아요. 기운이 없고 그럴 때 개복숭아 효소를 드시면 참 좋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기회복이고요. 더덕 마찬가지예요. 더덕도 몸에 좋잖아요. 따뜻한 사람은 차게, 찬 사람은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더덕을 넣고요. 아우, 매워. 그리고 이 효소가 끓여놓으면, 농축시키면 뭐 너무 달지 않냐고 하거든요. 근데 달지 않아요. 많이 달지 않아요. 효소라고 해서 뭐 설탕을 많이 넣어서 다냐? 그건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끓여도 농축시켜도 그렇게 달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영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단맛이 많지가 않아요. 먹기 딱 드시기 좋을 만큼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당뇨 있으신 분들, 우리 지인들 많이 갖다 드시는데, 당뇨 있으신 분들도 뭐 아무렇지 않다고 그래요. 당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많이 드시지 않기 때문에, 뭐 저기 한 티스푼씩 드시기 때문에 그 당하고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 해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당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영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달지 않아요. 많이 달지 않고 드시기 참 좋아요. 그리고 방부제가 이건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드실 때 냉장고에 꼭 보관하셔야 되고, 보관하시고 한 티스푼씩 드실 때 침이나 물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돼요. 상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변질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드시는 분들은 그냥 집에서 효소 같은 거, 그 청이나 그 꿀 같은 거 드실 때 똑같잖아요. 침이나 뭐가 이물질이 들어가면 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방부제라고는 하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돼요. 집에서도 효소 같은 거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끓이셔가지고 집에서 조그맣게 끓이셔가지고 모아서 끓이셔가지고 그냥 청으로 한 티스푼씩 드시면 좋아요.
어.
거품이 생기면요 넘쳐버리기 때문에 이 찬 공기를 좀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거품이 없어져요. 그렇지 않으면 넘쳐버려가지고 하나도 건지지 못해요. 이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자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팔도 아프고요. 이거 청 끓이는 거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지금 10년 차 하고 있어요. 10년 차. 오늘이 올해 들어서 처음 한 거거든요. 이제 시작이에요. 지인들께서 드시는 분들은 꼭 찾으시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모르겠어요. 올해는 몇 소씩이나 하게 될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처 남기시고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혹시 압니까? 드릴 수도 있고요. 아이고 힘듭니다. 그리고 불을 약간 줄였어요. 넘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콧물도 나오고요. 아이고 이제 거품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또 나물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그리고 또 다음 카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시작이 불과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들어가, 이게 소요가 되니까 천천히 찍겠습니다. 시간이 장시간 흘렀습니다. 지금은요 색깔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 이거는 청은 8호불 넣고 가마솥에 8호불 넣고요. 끓였더니 장시간 끓였더니 이제 한 50% 정도? 그래도요 아직 한 3시간 정도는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끓일 때는 힘이 들어요. 한번 끓이려면 이건 기도 정진하듯이 정진을 해야 됩니다. 불하고요, 또 저하고요, 가마솥하고요, 이 주걱하고요, 효소하고 같이 혼연일치가 돼가지고 잘 해야만이 넘치지도 않고요. 그리고 색깔도 제대로 나오고요. 그리고 불도 지금은 이렇게 점차 줄여가고 있습니다. 불을 너무 많이 넣으면요 넘쳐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3시간 정도 이렇게 더 시간이 남았거든요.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요. 다리도 아프고요. 팔도 아프고요. 이렇게 장시간 저으려면 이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이 집에서 효소 남은 걸로 끓이실 때요, 조심하셔야 돼요. 손도 댈 수 있고요. 잘못하면 큰일 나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끓이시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집에서 남은 효소들, 여기에는 이게 보약이 따로 없어요. 이게 보약이지 뭐가 보약이겠습니까? 영지 넣었죠. 도라지 넣었죠. 삼채 넣었죠. 수세미 넣었죠. 그리고 또 개복숭아 넣었죠. 또 백약초 넣었죠. 그리고 또 더덕 넣었죠. 그 효소들을 다 빼가지고 넣기 때문에 보약 따로 보약보다 저는 더 귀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이렇게 끓이기는 쉽지 않잖아요. 요즘은 전부 갖다 주면 끓여주잖아요. 근데 저희는 10년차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왜냐면 기도정전 한다 생각하고 끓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우리 지인과 신도분들이 드시고 감기가 나았어요, 편도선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마른 기침을 안 해요, 스님 감사합니다 했을 때 그게 보람이지 뭐가 보람이겠습니까? 그 보람 때문에 이걸 지금 10년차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앞으로 얼마나 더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주 늙어가지고 꼬부라지면 아마 못할 거예요. 그러기 전에는 아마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성이 굉장히 필요로 해요. 앞으로 3시간 남았으니까요. 그리고 용기에 담으실 땐 소독을 하셔가지고 햇볕에다가 바짝 말렸다가 용기에 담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건 방부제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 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한 거일수록 귀하게 드셔야 될지, 그냥 막 드시면 그렇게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냉장고에 보관하실 때도 항상 집에서 정성을 다해서 달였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자녀분도 먹이고 손주도 먹이고 손녀도 먹이고 남편님도 먹이고 그러면 겨우 내내 감기 좋아요. 그리고 마른 기침도 괜찮고요. 노인분들은 마른 기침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씹어서 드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도라지 알갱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씹어 드시라고. 그래야 목에 넘어갈 때 발라주면서 넘어가면 마른 기침을 금방 멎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앞으로 3시간은 더 해야 되니까요. 용기에 담고 나서 마무리 지을 때 한번 또 영상을 켜겠습니다. 이제는 거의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그리고 색깔은 지금 부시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요. 부시가 꺼질 때까지 두면 색깔은 더 진할 거예요. 그리고 뜸도 푹 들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보면 요 정도 되면요. 이제 큰 불은 다 빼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너무 식어도요, 용기에 담기 힘드니까요. 좀 미지근할 때까지 식히면 돼요. 이대로 이제. 그럼 다 된 것 같아요. 오늘은 도라지 효소 청 만들기 끝내겠습니다. 그리고요, 내일은요, 생강, 제가 수확한 생강을요, 효소 담았던 거를 생강청을 만들 거예요. 내일 생강청 만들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